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 공주에서 블루베리 농사를 짓고 있는 강만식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기 캐나다 십만 평 부부 둘이가 운영하는 농장이에요. 이게 전체가 망이 쳐져 있죠. 하얀 망. 이거 보여드리려고 제가 찍어 놓은 거예요. 하얀 망. 예, 전부 다 이게 새망입니다. 새망. 십만 평이 새망으로 쳐져 있어요. 품종은 캐나다기 때문에 딱 우리 청양처럼 전부 다 북부종입니다. 예, 두크, 레카, 뭐 드래프. 이렇게 용기에 우리가 손으로 담잖아요. 이게 패킹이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공선에 하면 앞으로 요래 될 것 같아요. 어때요? 네, 좋아요. 네. 우리 선생님이 이야기하는 이 콤바인처럼 생긴 거 있죠.
수확기.
네. 이게, 이게 수확하는 기계입니다.
열매가 동시에 익지는 않잖아요.
아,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언제 수확을 하냐고.
예,
그러니까 여기에 농사 짓는 농부가 나무 앞에 가면 발로 이렇게 팍 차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열매가 확 떨어지니까 그게 적기래요. 처음 수확하는 적기.
아, 익은 것만 떨어진다.
이해하셨죠? 그렇죠. 이제 팍 차면은 그 떨림에 확 쏟아져야 돼요. 그리 했을 때 기계가 들어가서 수확을 한다는 거죠. 예, 이걸, 여기는 우리는 이제 바닥에다가 점적을 깔잖아요. 그럼 여기는 육십 전 위에 이렇게 점적을 깔아요. 그리고 여기 점적을 육십 전 위에 띄우는 거는 여기 밑에가 이게 톱밥이에요. 고온 톱밥. 한 십 전을 덮어요, 이 친구들은. 우리도 점적이 위에 있으면은 좋은 것 같더라고요. 물이 나는 이리 한쪽으로 흐르지 않을까 했는데 안 그래요. 그냥 그 자리에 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우드칩 넣기도 좋고, 이리 예초기를 예를 들어 갖고 돌려도 상처 안 나고 관리하기도 좋고. 그리고 이제 이 그림은 보고 우리가 공부해야 될 게 뭐냐면, 내가 기억하기로는 이게 레카였어요. 레카인데 제가 갔을 때 여기가 거의 십 킬로미터 달려 있었어요. 십 킬로미터. 이 밭에는 칠 킬로미터 이하는 아무도 그런 나무가 없어요. 기본이 칠 점 오 킬로미터에서 십삼 킬로미터까지 전 나무가 십만 평이 다 그리 달려있어요. 연수는 여기는 기본이 이십 년, 삼십 년이에요. 가장 오래된 거는 이제 저희들이 확인한 거는 칠십 년. 이제 구십 년 넘어간 거는 제가 구경을 못 했는데 칠십 년까지는 확인을 했고요. 이제 쉽게 이야기하면은 백 년은 넘어갈 수 있다는 거죠. 경제 수령이.
그래서 이, 이 수형을 물론 청양에도 제가 알기로는 이런 수형을 갖추고 재배를 하는 농가가 있는 걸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게 몇 주만 이래서 되는 게 아니고 내가 천평이면 천주가 이렇게, 이렇게 수형을 갖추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우리나라 같으면 난리 나겠죠. 바닥에 이렇게 그 이 보라색이 쫙 떨어져 있잖아요. 수확하다가 이리 되면 막 난리가 나겠죠. 근데 여기는 가면 막 전밭이 한, 한 나무당 한 이 킬로그램 정도는 바닥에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다수확을 나무 수형을 먼저 갖추고 다수확을 목적으로 하고 그걸 애써가지고 한 톨까지 다 따야 되겠다 안 해도 됩니다. 자기가 먹고 살 만큼 나무가 수세가 지탱이 될 만큼 따시고 그 다음에 돌려보내면 돼요. 나머지. 여러분들이 여기 보면 크기가 대충 가늠이 되죠. 제가 볼 때는 한 십사 밀리미터에서 십육 밀리미터 밖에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맛이 정말 좋아요. 진짜 일품입니다. 일품. 아, 이 사진은 이게 풀입니다. 반딧불. 이 바닥 보이죠? 이뻐요. 가보면 정말 이뻐요, 농장들이. 여기 있는 이분이 이제 쉽게 하면 우리 이제 나라의 이제 그 나라의 협회장, 협회장이었어요. 협회, 캐나다 전체 협회, 협회장. 이렇게 이제 농장을 만드는데 이렇게 와서 도움을 줘요. 나무를 심기 전에 이 친구들은 이렇게 준비를 다 해요. 완전, 완벽하게 준비를 하고 나무를 식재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앞으로 농장을 조성할 때 토양하고 이런 물시설 이런 부분을 거의 완벽하게 해놓고 나무를 선택해서 심으면 그 다음 일이 편하죠. 네, 이런 걸 제가 사진을 찍어 놓는 이유는 우리나라가 분명히 나중에는 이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이 친구들이 이제 우드칩을 고운 톱밥을 자꾸 얹어서 이 두둑 직경이 나무가 크면 클수록 조금 넓어져요. 그러니까 주관이 있으면, 주축귀가 있으면 양쪽 뿌리끈이 육십 전 나간 농가가 있고 팔십 전 나간 농가가 있어요. 가보면 수형이 육십 전하고 팔십 전은 위에 수형이 그만큼 틀려요. 지상부와 지하부의 차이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자기 농장에 재식거리가 넓으면 두둑을 조금 크게 하고, 재식거리가 좁으면 두둑, 두둑을 좀 적게 하고, 요렇게 해야 나무 수형을 컨트롤할 수가 있어요.
이게 크라운이죠. 뿌리와 이 주축지가 만나는 이제 중심부, 크라운이라고 그러는데, 이 크라운이 이렇게 드러나도 재배하고는 크게 관계가 없다. 우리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이 형태로 지금 다 바뀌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여기는 선진국이거든요. 블루베리 선진국의 역사가 백 년이 넘은데요. 그럼 우리나라는 시행착오를 해서 지금 이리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에 맞춰서 변형이 되는 거는 있지만 거의 원리는 저렇게 간다는 거예요. 열매 연감 보세요. <clears throat> 지금 사진으로 여기 잘 안 보여서 그런데 엄청나게 탐스러웠어요. 여기가 이리 바깥, 수형이 바깥에가 아니었고 다 안이에요. 안. 이리 안쪽인데도 열매가 여러분들이면 이 정도면 막 난리 나겠죠. 못 따가지고. 거의 다 이거 있잖아요. 이런데도 경도나 이런 게 다 지켜져요. 아까 위에는 이제 잎이 억수로 많았잖아요. 엄청. 엄청 많은 상태에서 안에는 이렇게 열매가 열어서 이렇게 이쁘게 익고 있다는 거예요. 아, 이 부분은 좀 중요한 부분인데, 이, 이 부분이 약해가 안 일어나고 이때쯤 되면 벌써 하우스에는 진디가 움직여요. 진디 응애가. 이 시기가 되면. 관리가 잘못되고 있는 농장을 가보면 이런 부분에 벌써 진디가 여기에 사이에 다 박혀가 있어요. 경험이 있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시기와 이런 시기에 방제를 뭘로 한다는 이런 걸 저희들은 철저하게 지켜나가면서 관리를 합니다. 그리고 이 시기, 이게 이제 수정 전이잖아요. 이때도 진디가 산더미처럼 달라붙어 가지고, 그리고 이제 수정이 끝나고 나면 일 차 비대, 일 차 비대가 끝난 상태예요. 이때 또 우리는 또 여기에 나타나는 벌레들이 있어요. 이 시기가 되면은 나오는 벌레들. 이제 그런 걸 알아야 돼요. 알아야 이길 거 아닙니까? 요 벌레가 뭐겠어요? 나무 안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아셔야 된다 이 말이죠. 제가 나비를 따라가 보니까 이 사진을 제가 일부러 찍었어요. 나비를 따라가 보면 나비가 딱 앉으면 이리 알을 하나 까놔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청벌레잖아요. 태어나면. 그걸 우리가 부르는 게 청벌레예요. 종류가 엄청나게 많죠. 나방류도 있고 나비류도 있고. 그래 이 아들이 순을 갉아먹는다. 태어나면 새끼들이, 이 아들이 여기 알을 까는 거는 새끼들이 태어나서 먹을 게 있으니까 알을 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걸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아무 내 농장을 잘 운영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부분은 여기서 여기까지가 일 차 비대예요. 일 차 비대. 일 차 성장. 그러면 잎이 몇 개예요? 이거는 떡잎이고 하나, 둘, 셋, 네 개잖아요. 그리고 보면 이제 여기 이 차 비대 하려고 이제 이리 순이 또 썼죠. 이제 이런 걸 보고 엄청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잎이 많아야 좋은 거예요. 잎이 적당해야 좋은 거예요. 잎이 적어야 좋은 거예요. 잎이 좀 많아야 돼요. 적당한 <laughs> 것보다는. 왜 그러냐면 나무들은 영양을 뭘로 만듭니까? 예, 광합성을 해가지고, 광합성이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햇빛이 잎이 이게 광합성을 해서 영양분을 만든다고 저희들이 배웠잖아요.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잎이 많아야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몸을 유지시키는 게 뭘로 유지를 시킵니까? 딱 두 가지 있어요. 두 가지. 그게 잠하고 음식이에요. 잠하고 음식. 우리 블루베리 나무는 그럼 뭐가 중요해요? 아, 이 아들도 똑같을 거 아닙니까? 이 아들도 먹는 거하고 잠이 필요해요. 그래서 먹는 걸 갖다가 적절하게 줘야지. 여기에 우리가 지금 많은 사람이 있는데 여기에 있으면 얼굴도 다 다르고 키도 다 틀려요. 몸무게도 틀리고. 그럼 각자 알아서 먹잖아요. 자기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러면 내 나무는 넘어진 나무 아니잖아요. 그러면 선생님들 나무면은 선생님들이 알아서 이 아들이 그 수영을 딱 갖춰서 그래 해야 돈을 많이 벌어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걸 공부하고 그, 그 패턴을 한 번만 딱 가지면 돼요. 내 몸 관리하듯이. 그 패턴을 나는 언제 전지를 요렇게 해서 거름을 요만큼 줘서 병충해 관리를 요렇게 해서 물 관리를 해서 매년 요만큼 딴다. 그 패턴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여러분들도 이 몸을 백 년 유지시키듯이 이 아들도 그렇게 해요. 그리 하면 쉽지 않겠어요? 병방 엄청나게 많은데 지금 우리나라에 대표적으로 오는 것만 제가 일단 갈색 무늬병, 뭐 역병, 역병이 왔어. 이름 붙여놨잖아요. 역병이라고. 갈색 무늬병이 왔어.
그럼 왜 왔는지를 빨리 공부를 해요. 왜 왔는지. 그리고 치료법도 알아야 되고. 농사 짓는데 내가 대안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태풍하고 이런 거는 제가 감당이 안 돼서 안 되고, 병충해 관련된 거는 무조건 대안이 있어요. 저한테. 어떤 상황이 와도 내 농장은 실롱하지 않는다는 대안. 그걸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이게 묘목인데 나무가 다 죽었어요. 그래서 이제 검사를 해보니까 이게 보트리오스 페로라는 곰팡이 병이에요. 이 곰팡이가 가지에 이게 보세요. 이렇게 크라운 부분하고 위에까지 다 먹어버려요. 특히 신칠라나 남부종에 가면 이 현상 엄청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남부종 키우시는 분들은 특히 이거 꼭 알고 계세요. 이게 심하면 이렇게 줄기까지 다 타고 올라와요. 요거는 이게 뭘, 뭘까요? 이게 송충이에요. 송충이. 요거 있잖아요. 블루베리 나무 근처에는 초토화 시켜버려요. 이파리부터 꼭 열매까지 다 갉아먹어요.
우리 동네 지금 우리 아산집에 그래서
아, 여기 이제 오늘 좀 여러분들이랑 좀 틀을 깨는 공부를 좀 해야 되겠어요. 특히 피트모스. 이게 뭔지 아세요? 이게 못자리 상토입니다. 이 못자리 상토가 이게 사십 리터가 되는데 나무 자라는 거 한번 보세요. 피트모스를 꼭 써야 블루베리가 잘 자라야 된다. 그게 그걸 여러분들이 틀을 깨라 이 말이에요.
이 정도 열매가 열려.
물론 피트모스 쓰면은 좋지, 나도 좋지. 돈이 많이 들어가고 힘이 들어서 그렇지. 그래서 저희들은 피트모스를 이제 안 씁니다. 안 쓴 지는 오래됐고, 그리고 이제 피트모스를 쓰지 말라는 말은 아닙니다. 여유가 있고 쓰기, 피트모스가 내 마음이 안정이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무조건 쓰세요. 왜 내가 이걸 받아들이고 영구적으로 들어갔냐면 우리 후배들 때문에. 후배들은 돈이 없어요. 투자는 했어. 그런데 애들도 먹이 살려야 되고 운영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소득이 빨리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걸 제가 받아들인 거죠. 그러니까 요렇게 일 년을 키워서 자원을 들어가니까 바로 소득이 나오다. 올해 토마토 농사를 짓다가 이걸 했어요. 여기서 일 년 키워서 그 다음에 바로 소득을 보면서 유기농으로 전환하는 방법. 못자리 상토. 좀 획기적이지 않아요? 네. <laughs>